안녕하십니까? 박원순이 서울시장으로 있을 때 3천여 개의 시민단체에 7천억 원이 넘는 돈을 뿌렸다는 소식이 요즘 뉴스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자유정의시민연합은 피 끓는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박원순 시장 때 시민단체 3,300곳에 7천억 원 이상을 지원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어려울 정도로 깜짝 놀랄 일입니다. 이 내용은 오세훈 시장이 취임한 뒤 서울시의 지원을 받고 있는 단체들의 실태를 조사해보고 파악해낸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민단체는 이름만 그렇게 내걸고 실제로는 좌익 전위 행동대 역할을 하는 단체들이라는 사실이 더욱 놀랍습니다. 신문에 난 관련 기사의 제목들을 보면은 시민단체 3,300개 먹여 살린 서울시, 박원순표 공모사업이라는 것은 시민단체 일감, 5년간 쥐어준 돈 7천억 이상, 서울시를 장악한 시민단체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울시가 그렇다면 오거돈의 부산시는 어떻고 이재명의 경기도는 어떠냐? 최문순의 강원도와 전남 광주, 전라 남북도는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시민단체장은 누구고 어떤 사람인지 궁금합니다. 그들은 최근 보궐선거를 통해 정부에 대한 분노를 나타낸 국민들과는 달리 문재인 정권의 불법, 비리, 부당행위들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하지 않고 있습니다. 토착왜구 운운하면서 국민을 선동하고 한미일 외교 파탄, 한미 군사훈련 축소, 중국몽, 종북 퍼주기에는 끝없는 지지와 환영을 하면서 윤미향의 파렴치한 정신대 할머니 착취, 박원순과 오거돈에게 성추행을 당한 피해자들을 피해 호소인이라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탈원전, 제주 해군 강정기지, 사드 설치 반대, 촛불 난동을 선동하고 일으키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위대하고 찬란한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하면서 역사 뒤집기를 통해 대한민국을 실제로 헬조선으로 만들어버린 자들입니다.
우한 폐렴을 봉쇄는 하지 않고 K방역을 자화자찬하면서 백신은 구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싸구려 백신으로 쇼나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코로나 방역을 구실로 집회 시위를 못하게 정치 방역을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과 시급 인상 등으로 오히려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기업 악법으로 기업들이 문을 닫고 연금을 악용해서 대기업을 국유화하려고 한다는 소리가 파다합니다. 나랏빚도 천조나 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대다수가 방관하고 무심해 있을 때 대한민국은 부패한 586 주사파 패거리들과 숨어 지내던 좌익 분자의 자식들에게 점령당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지금 모든 국가 지수에서 세계 30등 수준으로 퇴보했습니다. 좌파 세력은 공짜 돈을 뿌리고 국민을 속이며 살금살금 남미화해가면서 그들의 종주국 중국 공산당과 북한의 살인마 김정은에게 국가와 국민을 갖다 바치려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박원순 등은 우리가 낸 세금으로 이처럼 반국가 행위를 하는 썩어빠진 인간 말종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이들은 국민 위에 군림하면서 호의호식하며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민주, 인권을 외치고 공정, 평등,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겠다며 뒤로는 국가기밀을 빼돌려서 라임, 옵티머스, 땅투기, 태양광 등과 각종 이권으로 각자 자기 주머니 채우기, 권력을 이용한 성추행까지 일삼아왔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 알려진 것만 가지고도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좌파 생태계와 먹거리 사슬을 짐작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박원순은 2004년 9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광화문 네거리에서 김일성 만세를 부르는 것은 표현의 자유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무총리실 시민사회 비서관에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두 차례나 복역했던 정형곤을 기용했습니다. 그는 천안함 폭침이 북한 소행이 아니라는 책도 썼고 반국가 불법 시위를 주동했던 전력도 있는 자입니다. 이만하면 대한민국은 신남로당 치하라고 해도 더 할 말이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오거돈이 부산시장으로 있을 때 시장은 허수아비이고 어떤 일은 밖에서 들어온 좌익 시민단체 출신 A씨의 재가를 받아야 하고 또 다른 일은 좌익단체 출신 B씨에게 결재를 받는다는 말이 파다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정식으로 채용한 공무원들은 무력화되고 외부에서 밀고 들어온 좌익 세력의 하수인처럼 된다면 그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나라가 이 지경이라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계속 침묵, 방관하면서 시키는 대로 하며 노예처럼 사실 겁니까? 국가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모두 힘을 합쳐 이들을 깨끗이 쓸어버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